다리가 아플때 초간단 셀프 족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이게 안 되는 사람이 있어. 이게 땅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뜨는 사람이 있어.
맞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뜬단 말이야. 이렇게 뜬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누가 잡아줄 사람이 없어. 혼자 살아남게 해야 되잖아.
더 많은 건강비법 보시려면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저자 월선 김용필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24 경희서원에서 구입하세요.
그럼 이제 얘가 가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음,
여기까지 이렇게 안 된다. 그러면 얘가 가서 도와줘야지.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음,
그래서 선생님 여기 아프다 그랬잖아.
음,
누가 마사지 해줄 사람이 없어. 여기 좀 밟아주면 좋겠는데. 그러면 어떻게
다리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겸합 기혈 테라피 질별별로 기혈을 통하게 하는 쉽게 할 수 있는 신개념의 겸합 기혈 테라피 소책자 정가 10,000원. 구입문의 010-4181-5442.
그랬어요? 내가 밟아야지.
음, 음,
내가 마사지. 발뒤꿈치로다가 내가 밟아주는 거야.
네, 음,
예? 내가 혼자 살아남기.
음, 음.
예, 이렇게 하면 되게 세요, 이게. 엄청, 엄청 세요.
세더라고요. 세.
이렇게 하면은 덜 세.
안 세서.
안 세고 이걸 갖다 이렇게 찍어 놓으면 되게 세.
음, 맞아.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가 넓적다리가 뻐근하다. 남편 보고 주물러 달라는다. 마누라 보고 주물러 달라는데 안 해줘. 뭐 자식이 해주겠어. 서로 바빠.
음,
아, 시간이 없어. 그러면 이제 얘가 가서 서로 이제 오른발 왼발이 서로 도와주는 거야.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해서 가고, 예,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여기 무릎 있는 데 해서 쭉 해서 이렇게 쭉 돌려주고, 예, 쭉 해주고. 예, 혼자 살아남는 방법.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음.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코브라.
더 많은 노하우 비법, 체형교정사 자격증 기혈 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010-4181-5442.